저는 컴퓨터 정보학을 전공했는데요. 제가 입학하던 시절은 저는 4차 산업시대라 해가지고 코딩이나 컴퓨터 쪽으로 전망이 좋던 시기였어요. 저도 당연히 앱 개발이나 보안 쪽으로 취업을 할 줄 알았지만 생전 처음 배우는 프로그래밍 언어와 아무리 코드를 외워도 계속 새롭게 공부를 해야 하고 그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성취감에 도무지 마음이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 직장으로 이쪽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라고 몇 달을 고민했을 때 대답은 no인 거예요. 그래서 얼른 조금이라도 어릴 때 다른 방향으로 틀어보자 해서 예전부터 새로운 곳에 가는 걸 좋아하고 외국어 공부에 관심이 많았고 다양한 사람 만나는 걸 좋아했던 터라 승무원 준비를 시작했어요. 서울로 면접 과외를 다니고 스피치 강의를 듣고 승무원 면접에 대한 정보와 필요한 소양을 갖추기 위해서 몇 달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코로나가 생겼어요. 더 이상 채용 공고도 올라오지 않는 거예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질 않아가지고 아, 이번에도 잠시 내려놓고 다른 방향을 찾아보자는 마음으로 공인중개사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때 한참 갭 투자로 부자 되기, 부동산 투자로 건물주 되기, 어, 부동산 열풍이 불던 시기여가지고 아, 부동산은 앞으로도 전망이 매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공인중개사 준비를 시작했는데 꼭 열망하고 준비하던 게 갑자기 운명의 장난처럼 일이 생기는 거 다들 겪어보셨나요? 갑자기 물혹이 생겨가지고 수술이랑 입원 생활로 컨디션이 완전 난조가 돼버렸고 너무나 막막했어요. 제대로 된 진로 하나 못 잡는 저한테 실망도 생기고 밉기도 하고 이런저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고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운 나날이었는데 어, 이걸 그저 전망 있어 보인다, 유망한 분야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맹목적으로 달려든 게 화근이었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때부터 엄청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이때 저희 부모님이 갑자기 귀농을 하신다고 하셔서 시골에 땅을 사고 상가주택을 지어서 카페 창업을 하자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저도 가족이랑 같이 살면서 제대로 창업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번엔 제과제빵 분야를 준비했어요. 그때 한참 카페가 많이 생기던 때여서 제가 생각보다 뭘 만들고 손으로 하는 걸 곧잘 했어서 밑져야 본전이다라는 생각으로 제과 제빵, 바리스타, 조주기능사 자격증을 따고 카페 창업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가족이랑 카페를 준비하던 중 근처 지역에서 육묘장 포장 알바를 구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 알바를 하러 갔었던 적이 있었어요. 육묘장은 상추나 고추 등 여러 모종을 키우는 곳인데 씨앗 발아부터 어느 정도 뿌리가 튼튼해질 때까지 이거를 좀 튼튼하게 키워가지고 택배로 배송하는 사업장이라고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어쩌다 한 일이기도 하고 3, 4개월 정도 오랜 기간도 아니었지만 육묘장 대표님은 젊은 시절부터 돈이 되든 안 되든 한 가지 일에 몰두하고 한 우물만 계속 파서 탄탄하게 자리 잡은 모습에 되게 존경스러운 분이셨어요. 그런 모습에 다시 한번 나는 정말 진짜 하고 싶고 내가 원하는 삶이 뭐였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카페 창업도 어느 정도 도와드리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끝을 보자 라는 마음으로 진짜 마음이 가는 일을 찾기 시작했는데 반영구라는 미용업을 선택한 건 누군가가 나로 인해 예뻐지고 만족해하는 게 너무 뿌듯한 것도 있었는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화장품 사는 걸 싫어해서 반영구 화장을 좋아했었는데 이런 삶의 가치관과 잘 맞는 분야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번에 선택한 반영구업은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중에서도 입술 분야가 많이 끌리고 자신감이 넘쳐서 입술을 전문으로 하는 입술 반영구 샵을 준비했었어요. 지금까지도 많은 손님들이 진작할 걸 그랬다. 너무 마음에 든다. 가족도 어두운 입술인데 같이 오겠다라는 후기와 소개를 받으면 이번엔 정말 꼭 맞는 업을 찾았다라는 마음에 앞으로 이 분야의 전문성을 더 갖추고 싶고 계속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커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은 지금 직업에 어떤 생각이 있으신가요? 세상에는 다양한 일이 있고 다양한 재능이 있는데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일이 뭘까? 한 번쯤은 꼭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